붉은 태양 차관성입니다. 이 종목은 코로나 급락 이후 대박 주식 시리즈 이백삼십 탄 대박 종목 중 작전 세력이 강하게 낀 종목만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. 동종목은 대박 주식 시리즈 이백삼십 탄 추천 종목입니다. 지금 수백 프로 급등을 했습니다. 제가 추천한 종목은 이렇게 급등이 됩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재무구조가 좋고 칠 년 연속 영업이익 흑자 지속에 사내 현금 흐름이 대단히 좋으며 잠재자산 대비 극히 저평가 종목이고 작전 세력들이 강하게 매집을 끝낸 종목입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작전 세력들이 움직이는 구간입니다. 더 늦으면 그만큼 비싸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. 제 종목이 이렇게 급등하는 이유는 잠재자산에 비해 극히 저평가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작전 세력이 강하게 낀 것입니다. 빨리 서두르세요. 제 주식 경력은 삼십 년이 넘습니다. 제 추천주는 특히 기술적 반등 구간을 완벽하게 분석하여 상승 추세를 마친 상태이고 시세 폭발 직전입니다. 후원비를 한 번만 내시면 대박주를 무제한 무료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대박이 터지는 종목을 선점하실 분은 국민기업 관성에 후원을 하시면 대박 종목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. 동종목은 무료 추천 종목입니다. 주식으로 큰 부자는 되고 싶으나 깡통계좌는 막고 싶다. 한 번만 국민기업 관성에 후원하면 계속 무료 추천합니다. 저와 인연이 되시면 큰 부자가 되실 겁니다. 저희 카페는 재무구조는 물론이고 완벽하게 기술적 분석을 마치고 시세 돌출 구간을 완벽하게 분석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 글을 읽으시는 분은 큰 행운을 받게 되는 겁니다. 좌측 파워포인트 수익을 보세요. 자그마치 사 년 천사백육십 일 수익 자료입니다. 여러분은 이제 경제 대공황을 준비하셔야 합니다. 저를 만나시면 인생이 달라집니다. 다음은 대박 종목 후원 안내입니다. 저는 수익 사업을 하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이 후원하시면 그 돈은 전액 케이에스코인 사회 환원금으로 쓰여집니다. 작전 세력이 강하게 낀 이 주식 종목명을 알고 투자하실 분은 공일공 이일칠삼 오육팔공으로 문자를 주시면 후원 비용을 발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이버 카페 유튜브 붉은 태양 차관성입니다.